인내에도 한계가 있는 법입니다. 도대체 이런 일이 몇 차례나 반복되어야 하는 건가요? 또다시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정해영 논란이 재점화되었는데요. 이번에는 정말로 마지막일 수도 있겠습니다. 단 하나의 아웃카운트만 기록하고 무려 4점을 실점했습니다. 9회는 순간적으로 악몽으로 변했고 팬들은 더 이상 견디지 못했습니다. 2군 강등이 필요하다는 여론이 거세졌으며 구단도 더는 버텨낼 수 없었는데요. 결국 기아의 마무리 역할은 당분간 전상현이 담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게다가 필승조로 신뢰받던 조상호마저 흔들리면서 불펜 전체에 적신호가 켜진 상황인데요. 과연 이범호 감독이 어떤 선택을 했는지 지금부터 신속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정해영에게는 이번이 진정한 위기 상황입니다. 9회에서 단 한 개의 아웃카운트만 기록하고 4점 실점이라니 도저히 믿기 어려운 투구 내용이었죠. 마무리 투수로서는 절대 보여서는 안 될 최악의 피칭이었습니다. 팀 공격진이 8회 말 무려 6득점을 올리며 3점 리드를 만들어 주었고 경기를 지켜본 모든 이들이 승부가 끝났다고 여겼죠. 하지만 9회 초 마운드에 등판한 정해영은 첫 번째 타자만 처리한 후 곧바로 연속 안타를 허용했고 결국 박해민에게 동점 3점 홈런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경기 분위기는 완전히 뒤바뀌었고 9번 타자에게 추가 안타를 허용한 뒤 마운드에서 물러났죠. 구단은 급히 조상호를 투입했지만 조상호 역시 불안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끝내 추가 실점을 허용하며 역전 패배로 이어졌습니다. 이번 경기는 단순한 1패를 넘어서는 충격을 가져다 주었는데요. 팬들의 분노가 터져 나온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었죠. 최근 정해영의 피칭 퀄리티는 도저히 1군 마무리라 할 수 없는 수준이었는데요. 직전 등판에서도 무실점 기록만 있었을 뿐 투구 퀄리티나 피안타율은 이미 위험 수위에 도달해 있었습니다. 올 시즌 정해영의 세부 스탯을 살펴보면 더욱 충격적입니다. 최근 10경기 평균 자책점 6.75, 피안타율 5할 6푼 3리, 피출루율은 무려 6할을 상회합니다. 말 그대로 재해 수준이죠. 상대 타자 절반 이상이 출루할 정도로 모든 투구가 위험했다는 의미입니다. 이 정도라면 1군 중간계 투진도 맡기기 어려운 수준인데요. 결국 이범호 감독과 구단이 내린 결론은 조정입니다.
조용히 2군에서 컨디션을 재정비한 후 다시 복귀하라는 것이죠. 이러한 조치는 단순한 휴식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기아는 현재 치열한 2위 경쟁을 펼치고 있는 중이며 정해영이 다시 안정감을 되찾지 못한다면 기아의 올 시즌 전체가 위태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범호 감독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다는 판단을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당분간 마무리 투수는 전상현이 담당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최근 가장 안정적인 구위를 선보이고 있는 전상현은 이미 지난해에도 몇 차례 마무리 경험이 있었던 자원이죠. 팬들 사이에서도 지금은 전상현이다라는 반응이 나오는 상황인데요. 물론 전상현 역시 완벽한 대안은 아닙니다. 하지만 현재 상황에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카드라는 점에서 이범호 감독은 과감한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었죠. 정해영의 부진은 단순히 운이 따르지 않았다는 말로 설명될 수 없습니다. 실제 경기 내용을 보면 모든 투구가 위협적이지 않았죠. 직구 구속은 140km 초반대에 머물렀고 변화구는 평면적이었습니다. 결정적으로 자신감이 완전히 무너진 것이 보였는데요. 박해민에게 던진 첫 구는 정중앙으로 들어갔고 그것이 그대로 3점 홈런으로 연결됐죠. 투수에게 가장 중요한 첫 구 제구조차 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이런 상황이 반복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3경기만 살펴봐도 아웃카운트는 겨우 3개, 그런데 피안타는 무려 7개, 피홈런 포함해서 실점은 6점에 달합니다. 타자 입장에서는 정해영 공을 기다렸다가 치면 안타가 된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죠. 팬들도 더는 참지 않았습니다. 2군 가야 한다. 이건 마무리가 아니라 사고 유발자다라는 반응부터 올해도 여름만 되면 무너진다. 이젠 못 믿겠다는 실망 섞인 반응까지 커뮤니티는 정해영 관련 글로 넘쳐났죠. 가장 뼈아픈 비판은 정해영이 아닌 팀이 고생한다는 말이었습니다. 팀 전체가 만들어 놓은 리드를 지켜내지 못하고 오히려 경기의 흐름을 한순간에 뒤바꿔 버렸다는 지적이었죠. 기아는 현재 2위 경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LG, 롯데와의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불펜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끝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기다릴 여유가 없는데요. 지난 2년간도 비슷했죠. 여름이 되면 정해영은 페이스가 급격히 떨어졌고 결국 후반기에 고전을 면치 못했는데요. 올해에도 그 패턴이 반복된 겁니다. 구단 입장에서도 정해영을 보호해주기에는 팀 전체의 부담이 너무 큽니다. 결국 조정이라는 말은 포장이고 사실상 2군이라는 결론입니다. 조상호 역시 현재로선 믿을 수 없는데요. 이날 경기도 마찬가지였죠. 승계주자를 전부 들여보내며 책임을 다하지 못했습니다. 이범호 감독 입장에서는 결국 전상현밖에 남은 카드가 없는데요. 시즌 초반 부상 이후 구위를 끌어올리고 있었던 전상현은 최근 좋은 피칭을 이어가며 믿음을 줬죠. 당분간은 전상현을 마무리로, 그리고 나머지 필승조는 최지민, 성영탁 등의 조합으로 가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기아는 정해영의 이탈을 통해 다시 한번 불펜 전체를 개편하게 됐고, 이 과정에서 전상현이 다시 팀의 끝자리로 떠오르게 된 셈인데요. 남은 과제는 하나입니다. 과연 전상현이 이 책임을 견딜 수 있느냐는 점, 그리고 이범호 감독이 이 위기를 어떻게 버텨낼 것이냐는 것이죠. 기아 팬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는데요. 시즌 중반까지 참고 또 참았지만 이번엔 도저히 넘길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도대체 몇 번째냐? 차라리 2군에서 멘탈부터 리셋해라. 이건 누가 봐도 보직 변경해야 한다는 반응이 줄을 이었죠. 특히 8회 말 6득점으로 극적으로 역전한 직후 1아웃만 잡고 무너진 정해영의 투구 내용은 단순한 실력 문제가 아니라 집중력과 마인드셋 자체에 의문을 들게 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지난 시즌 여름에도 비슷하게 무너졌던 기억을 소환하며 또 여름이다라는 자조적인 반응을 보였고, 일부는 아예 불펜을 전면 교체하지 않으면 5강도 위험하다며 비판 수위를 높였습니다. 이범호 감독 입장에서는 더는 여론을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 됐고, 실제로 내부 결정 역시 빠르게 이루어졌죠.
이제 남은 것은 한 가지인데요. 과연 전상현 체제로 기아 불펜이 다시 안정을 찾을 수 있느냐는 점입니다. 전상현은 경험도 있고 위기관리 능력도 탁월하지만 부상 이후 아직 구위가 100%가 아니라는 점은 변수죠. 하지만 현재 기아 불펜에서 전상현보다 더 믿을 수 있는 카드는 없다는 게 현실입니다. 여기에 더해 7월 말, 8월 초 일정은 기아에게 운명의 레이스가 될 전망인데요. LG, 롯데, SSG, 두산 등 상위권 팀들과의 맞대결이 이어지고 이 기간 불펜의 안정감이 곧 팀의 순위를 좌우하게 됩니다. 정해영은 일단 2군에서 최소 3주간 조정기를 거친 뒤 8월 중순 복귀를 목표로 할 가능성이 크지만 만약 그 사이 전상현 체제가 성공한다면 정해영의 복귀는 생각보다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결국 이번 정해영 사태는 단순한 보직 변경이 아닌데요. 팀 전력 전체를 흔드는 기아 마운드 리셋 선언과도 같으며 이 결단이 올 시즌 기아 타이거즈의 운명을 가르게 될 것으로 보이죠. 전상현이 성공하면 2위 추격은 계속될 것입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흔들린다면 가을 야구는커녕 5위 자리도 위태로워질 수 있죠. 기아에게 남은 시간은 많지 않습니다. 지금이 바로 결단과 책임의 시간입니다.